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자로 뜬 애들은 요렇게 생겼고요. 30분 봉이 상당히 희망적이죠. 네, 30분 봉 애들에서 아주 많은 친구들이 보입니다. 뭐 여러가지 산업 전반에 걸쳐서 많이 보이는 장면들이 있고요. 일봉에서는 요렇게 보이는데 이 중에서 픽한 게 얘네들입니다. 일단 정치 테마주는 다 걸렀고요. 그리고 너무 많이 올라간 것도 걸렀고요. 그 중에서 딱 얘네 아직 안 올라갔네 싶은 친구들 3개 올라왔어요. 드림시큐리티는 일단은 요 앞에 매물벽들을 넘어갔고요. 그리고 일단 찔렀습니다. 여기 있던 많은 매물벽들을 다 넘어갔죠. 1년 사이에 있는 매물벽들을 다 찔러놨습니다. 그래서 이 이상 돌파를 할 것으로 보여요. 자기 몸통에 꼬리만 찾으러 가도 여기만 가도 7%가 있으니까 여기는 가뿐히 넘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무난하게 여기 4,200원 정도 5% 정도 딱 보고 팔아도 괜찮아 보입니다. 손절가는 얘가 여기 밑에를 계속 지켜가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 4,000원, 3,960원 정도는 좀 지켜줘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예 하향폭이 좀 적을 것 같다. 그러니까 3% 정도는 좀 견뎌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60선까지. 그리고 막 달리기를 하면 한 4,500원까지 있는 그림입니다. 달리기를 막 하면 여기 4,435를 넘어서 4,500원 정도까지 슉 달리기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람테크놀로지입니다. 얘는 그냥 딱 눈에 띄는 게 있죠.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요거하고 요겁니다. 거래대금이 어마무시하게 터졌어요. 1,400억, 1,000억, 그러니까 2,400억 정도 터졌는데 그렇게 뭐 팔고 튄 것 같지 않은 그런 액션이고 다시 하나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딱 찍어가면 이 중간 언저리까지 딱 먹으러 달리기를 할 것 같아요. 윗꼬리까지는 아니어도 한 8% 정도까지 여기 조금 넘어가는 여기 부분까지는 달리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손절도 간단해요. 여기 20선 딱 지켜주고 있는데 요렇게 올라갈 때 여기 1.5%입니다. 이것도 한 3% 정도는 버텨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자리가 되겠고요. 일단 들어온 돈이 많아요. 2,400억이라는 금액이 앞에 있고, 뭐 도망가 봤자 600억 정도 나갔으려나? 뭐 요거 많이 나가봤자 얼마 안 나갔겠죠. 다 합해서 1,000억도 안 되는 돈이니까.
그리고 파이버 프로고요. 파이버 프로는 그냥 일봉이 얘는 0.9% 1%인데 일봉이 예쁩니다. 7% 찍고 하는데 이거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분봉에서도 상당히 예쁜 그림을 그려주고 있죠. 앞에 이렇게 싹 찔러 놓고 하는데 이거 아까 좀 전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팔고 튄 건가 하고 봤더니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더라고요. 물론 이 다음 것도 있긴 한데 여기서 터졌습니다. 23만 주. 오히려 산 그림이죠. 던졌다고 해도 뭐 5만 주 정도 차이 나니까 이 끌어올린 부분이 좀 커서 끌어올린 부분도 크고 여기서도 샀고요. 팔고 튄 게 아니라 오히려 산 그림이에요. 그래서 저는 얘가 이게 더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6% 이상. 그리고 5760원 여기 위에까지도 충분히 찔러러 달리기를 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짧게 짧게 잡으시면 되고요. 뭐 얘도 넉넉하게 3% 정도, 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자리가 손절가 정도 될 것 같아요. 설마 60선을 깨겠어요. 그럼 빨리 던져야지. 3% 손절 잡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이 플러스라서 너무 좋습니다. 코스피 레버가 4.05%고요. 5%를 찍었네요. 코스닥 레버는 요 하향세를 쓱 넘어갔어요. 도대체 700을 언제 넘기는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와리가리 와리가리 계속 여기서 700 넘길라 하면 빠지고 넘길라 하면 빠지고 계속 이렇게 하고 못 넘기고 빠지고 이렇게 하다가 드디어 705입니다. 지수가. 그래서 이거를 넘어가고 위로 더 찍고 60선도 찍고 좀 이렇게 여기 위에서 안정세를 찾든가 아니면 찍고 이렇게 좀 흐르고 다시 오르고 흐르고 오르고 흐르고, 그러니까 오르고 흐르고 오르고 흐르고 이런 계단식 상승이 계속 꾸준하게 요렇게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는 이런 식의 상승세가 계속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